자, 요런, 지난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었죠. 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매크로스코프라는 게임이에요. 매크로스코프라는 게임인데, 자, 요렇게 이제 주사위를 굴려서 해당되는 거를 이렇게 하나씩 엽니다. 짜잔, 열었어요. 얘는 요 방향으로 되어 있죠. 제가 지금 일단 두 개를 열었습니다. 두 개를 열었는데, 어, 자, 뭘까요? 자, 한번 맞춰보세요. 뭘지. 자, 두 개를 열었, 열었는데 과연 무슨 모양일까요? 자, 이렇게 놓고, 자, 시간을 제가 잠깐 드릴게요. 네, 어떤 모양인지 맞춰보십시오. 제가 하나만 더 열어볼까요? 자, 짠! 아, 결, 굉장히 결정적인 힌트를 드렸죠. 자, 뭘까요? 한번 맞춰보십시오. 네, 무슨 모양일까요? 모르시겠어요? 그러면 어떻게 하나 더 열어볼까요? 짠! 자, 무슨 모양일까요? 음, <laughs> 아, 네, 어떤 분, 네, 네, 보드 큐레이터라는 분, 네, 왕관이라고 하셨습니다. 요렇게, 예, 지금 이제 뭔가를 단어를 외치잖아요. 그러면 내 차례에서는 나는 그냥 무료로 외칠 수 있고요. 네, 그 다음에 내 차례가 아닐 때는 나한테 이렇게 보석 두 개, 네, 나한테 보석 두 개를 내고 그리고, 어, 맞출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왕관이라고 했잖아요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을 자, 모두 덮고, 왜 덮나 하면 덮지 않고 그냥 꺼내면, 네, 여기 있는, 자, 여기 이렇게 그 밑에 있는 것들이 이제 다 보이게 되잖아요. 그래서 짜자잔, 와, 네, 왕관 정답입니다. 여기 정답을 맞추시면 아까, 아까 몇 개 꺼냈죠? 네 개를 꺼냈었나요? 그래서 남아있던 게 여덟 개였다면, 그러면 여기 있는 보석을, 네, 보석을 여덟 개를 얻어가요. 보석을 총 여덟 개를 얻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장을 뺐으니까 이제 다음 문제가 또 밑에 나오잖아요. 이렇게 해서, 어, 부분을 보고 전체를 유추하는, 네, 그런 게임, 이제 매크로스코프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. 네, 왕관같이 생겼죠? 그리고 이 안에는 카드가, 어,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총 이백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데요. 이, 어, 그림이 앞뒤로 있습니다. 그림이 이렇게 앞뒤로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총 사백 문제, 네, 굉장히 문제 많죠. 네, 총 사백 문제가, 어, 들어있는, 네, 그런 일종의 부분을 보고 전체를 유추하는 게임, 매크로스코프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.